안녕하세요. 한글과 컴퓨터입니다. 급변하는 교육정책과 갈수록 치열해지는 교육시장 환경 때문에 우수한 콘텐츠가 있어도 사업 운영과 마케팅에 대한 고민이 많지 않으셨나요? 이럴 때일수록 패러다임의 변화가 필요합니다. 자가용을 가진 사람과 택시를 찾는 사람을 연결하여 공유경제가 탄생한 것처럼 경쟁이 아닌 상생을, 소유보다는 공유의 가치를 우위에 두며 이익과 가치를 극대화하는 상생의 관계. 이것이 바로 한컴이 만들고자 하는 새로운 생태계입니다. 기존 교육의 개념이 IT 기술 발전에 따라 학생, 학교, 교재, 교사, 교수법 모두 변화하고 있습니다. 경계를 허물고 혁신하여 모두가 배우고 모두가 가르칠 수 있는 유연하고 자유로운 교육 생태계. 이것이 한컴이 그리는 말랑말랑 교육 생태계입니다. 이를 위해 한컴은 교육 생태계 플랫폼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자유롭게 다양한 교육 콘텐츠를 사고팔 수 있는 오픈마켓, 고품질 교육 콘텐츠를 쉽고 빠르게 제작할 수 있는 저작 도구, 그리고 학습자를 위한 학습 지원 시스템이 하나로 어우러진 한컴 교육 생태계 플랫폼은 여러 파트너와의 연결을 통해 보다 크고 정교한 플랫폼으로 끝없이 확장되어 나갈 것입니다. 한컴은 가평의 54만 평 부지에 IT 기술을 접목한 융복합 교육시설을 건립할 계획입니다. 차별화된 교육 콘텐츠를 통해 기존에 없었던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 한컴의 교육유통 플랫폼과 마케팅, 그리고 파트너사의 우수한 콘텐츠가 만나 새로운 생태계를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한컴은 교육 생태계를 구축하고 파트너가 자발적으로 참여하는 상생의 교육을 꿈꾸고 있습니다. 생태계 안에서 자유로운 교류를 통해 시너지를 창출하며 비즈니스를 키울 수 있습니다. 국내를 넘어 세계로 한컴과 함께하는 말랑말랑 교육 생태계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